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요, 동상이몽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내막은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어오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마음이었느냐? 환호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겸손의 모습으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마음 자체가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호하면서 다윗의 왕이라고 호산나 찬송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더욱더 하나님의 뜻하심 속에 마음을 찢으셨고 은혜와 능력 속에서 주께서 원하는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하여 걸어오셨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생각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고 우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오늘 배울 텐데, 예수님의 마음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차이가 어떠했을까요? 많이 달랐을 거라고 봅니다. 즉 동상이몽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러면 동상이몽이 무엇인가요? 한 침대에서 잠을 잡니다. 하지만 서로 각자가 꿈을 꾸고 있는 생각이 다르다라는 뜻이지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같이 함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어떠한 것을 품고 있느냐, 하나님의 것을 품고 있느냐, 그게 아닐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들과 다른 마음을 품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진정한 다윗의 왕조를 이루는 메시아가 왔다고 환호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는 모습 또한 오해를 하고 왜곡을 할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데요. 누가복음 19장 41절 제가 읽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참고로 사람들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성과 가치관과 판단하고 있는 모든 경험을 통하여 상대방을 투시하여 판단합니다. 곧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은 베드로와 거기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던 그 메시아, 다윗의 왕조, 힘으로 로마를 굴복시킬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가 왔다라고 본다면, 그러한 시각의 색안경을 끼고 예수님의 모습을 본다면 그 우는 모습이 어떻게 보였을까요?
아마 로마를 향한 분노의 눈물이다. 가슴을 찢는 눈물이다. 저분이야말로 진정으로 애통하면서 우는 모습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다. 저는 아마 그렇게 그들이 생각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실질적인 이 눈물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우리들이 생각하고 있는 눈물의 의미인가요? 아니면 동상이몽의 눈물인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신 그 길을 통하여 우리는 답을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허나 그 길을 우리가 보지 못했다면 우리 또한 동일하지 않을까요? 이 눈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으로 다가올 예루살렘의 멸망, 그 모든 것을 알고 흘리는 애통의 눈물입니다. 이 눈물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이 금요일 본문 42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하시는 말씀, 평화가 가려졌다, 모르고 있다. 이 평화의 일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영접하는 것, 그분을 믿는 것. 하지만 그들은 율법을 지킨다라고 말을 하면서 외식하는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의 죄악이 하늘에 점차 쌓였고 결국 진노의 잔이 쏟아질 수밖에 없는 안타까움에 가슴이 찢어지는 눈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눈에 흐르고 있습니다. 평화의 일, 주님을 받아들이는 일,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꿈꾸고 걸어가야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 말이 뜻이 무엇일까요? 동상이몽의 사건이 현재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 펼쳐져 있다라는 뜻이겠죠. 분명 그들은 정치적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평화가 임할 것이라고 그들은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눈이 가려진 자요 보지 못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조금 있을 십자가 사건이 발생하는 순간 이 사람들이 어떠한 마음을 품고 있는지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할 당시에 외쳤던 호산나 다윗의 왕과는 거리가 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들이 진정으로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 들통났던 모습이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들은 자신들의 꿈을 위하여, 성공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을 하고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러한 제약들이, 이러한 안 좋은 모든 악행과 외식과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선지자들을 핍박하는 모습들의 모든 것들이 쌓여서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시간이 흘러 예루살렘은 AD 70년에요. 티투스에 의해서 금일 본문 43절에 나온 것처럼 그들이 예루살렘 성에 쳐들어와 성사방을 토둔과 방벽을 쌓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봉쇄합니다. 길로를 차단하고 보급로를 차단하니까 그 안에서 굶어 죽는 사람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그 예루살렘 멸망하고 맙니다. 그럼 여기서 성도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에 무너진 예루살렘, 이것을 의인화로 바꾼다면, 즉 사람으로 비유한다면 어떠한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 예루살렘 성, 결국 우리들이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의 멸망의 근원을 생각하면 그 근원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믿지 못하는 사람들, 완악한 족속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예수 그리스도까지 죽인 이 사건들, 이 죄악들이다라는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는데요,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것을 우상을 세우고 붙들고 있는 그 죄악들이 하늘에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으로 오늘날도 우리도 혹시 살고 있지 않을까요? 이를 조금 더 깊게 고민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러한 답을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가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세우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 예수님의 집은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들입니다. 오늘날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다면 누구를 보고 울고 계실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우리를 보고 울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보면서 울고 계시는 게 보이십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속에 있는 그 완악함으로 눈이 가려져 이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동상이몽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의 성의 멸망을 보고 애통하면서 그렇게 외치는 그 울음의 소리가 오늘도 동일하게 성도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울고 있다라는 뜻이지요.
오늘날에 얼마나 많은 완악한 사람들이 견고한 자기 마음이라는 성을 세워놓고 외식된 모습으로 가리고 있나요? 우리는 그들의 속마음을 보지 못합니다. 그 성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스크래치를 내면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갚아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왕조 그 힘의 권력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나 지위나 직분이나 모든 것을 이용을 해서 저 사람을 눌러야 합니다. 이게 우리들의 죄악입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가 이러한 모습에서 돌이키기를 원한답니다. 우리를 보고 계속해서 울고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 당사자들, 우리들은 그것을 모릅니다. 왜냐? 우리의 마음은 아직도 호산나 다윗의 왕이라고 소리를 치고 있는 욕심이 나의 마음에, 나의 중심에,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중심에 죄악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이 모든 순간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나의 성공을 위한 그러한 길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치 예루살렘에 입성할 당시에 열렬히 환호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스라엘의 무리들처럼 우리 또한 그러한 모습으로 자녀들을 가르치고 걸어가고 있지 않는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들이 언제 예수 그리스도께 돌변했는지 압니다. 자신들의 욕심과 그 사상이 예수 그리스도와 맞지 않았을 때, 부딪혔을 때, 곧 십자가 사건이 드러났을 때 이들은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드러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것처럼 우리들 또한 무너져 내립니다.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오늘도 성도 여러분들을 보고 저를 보고 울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동상이몽에 대한 이 생각은 죄악된 뿌리 속에서 날로 날로 여러분들을 끌고 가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현재 어떠한 동상이몽의 생각으로 사로잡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걸어갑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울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계시나요? 동참하고 계시나요? 어떠한 마음으로 따라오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동상이몽 같은 그 자리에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과 귀와 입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고자 하는 뜻이 있는데 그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누가복음 9장 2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루살렘 성은 무너졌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진정한 교회, 예수님의 성전 완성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님과 동행함으로 동상이몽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이 되길 원한다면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실질적으로 십자가 사건 이후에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는 더욱더 정확하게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게 되었고 회개하였고 돌이켰고 주님 덕분에 걸어갈 수 있고 함께 울 수 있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동일한 마음으로 누구를 위하여 울면 될까요? 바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교회 장로님, 권사님, 성도 여러분들을 위하여 눈을 돌리셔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능력 속에서 주님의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함께 품고 주위 사람들을 위해 울어 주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마음으로 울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짊어지셨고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십자가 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단 하나, 예수님께서 왜 울었는지 오늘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죄악이 쌓여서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보고 환호했습니다. 모든 것을 잘못된 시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 색안경, 그 죄라는 색안경을 오늘 성령의 충만함 속에 씻겨져 내려가기를 소원하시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속에 십자가를 짊어지시면서 주님이 바라보고 있는 우리 교회를 위하여, 성도 여러분들을 위하여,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하여 함께 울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주님께서 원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 마음과 은혜와 능력이 저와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